야, 엿먹어라! 엿먹어라, 귀신아! 존나 멋있어. 귀신에게 엿을 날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? 귀신한테 엿먹이는 게임 The Night That Speaks. 밤에 말하다 그런 게임인가? 네, 일단 게임을 해보죠. 어, 뭔 소리야. 미안해요, 미안해요. 뭔지 모르겠지만 제가 잘못했어요. 미안해요. 나 미안해. 뭔가 나무에다가 목매단 놔가지고 막 삐걱삐걱거리는 소리 같지 않아요? 어, 미안해. 아니야, 난 쫄지 않아. 나는 쫄지 않아. 여기 건물 같은 게 있는데 여기 들어가는 수밖에 없나? 자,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하지만 들어가야 되겠지? 미안해요, <laughs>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진짜 잘못했어요. 제가 미안해요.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가 이런 수모까지 겪어야 되는 거지? 뭐야, 계, 계단인가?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. 별거 아닙니다. 안 놀랐네요. 여기 뭐 있는데? 아니, 뭐지? 쪽지, 쪽지 같은 게 있군요. 일세, 어... 뭐라는지 모르겠군요. She was perfect. 그녀는 항상 완벽했다. 얌마, 어이, 얌마, 어? 너 죽고 싶냐? 어, 똑바로 해라. 이, 이, 이 형 무섭다. 미안해, 미안해. 방금 내가 뭐라고 해서 미안해, 비니. <laughs> 진짜, 진짜 미안해. 용서해줄래? 얘 먹어라. 게, 괜, 괜찮습니다. 저는 강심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혀 놀라지 않고. 저 귀신 아니야? 엿 먹어라! <laughs> 왜 방금 귀신한테 엿 먹이는 게 안 통했지? 뭐 게임 거, 너 게임 낚시 아니야? 귀, 귀신한테 엿 먹여서 성불시키는 게임이라 했는데. 어, 쪽지는 모르겠군요. 아, 불이다. 아, 그냥 평생 여기 있으면 안 되나? 바깥은 위험하잖아. 뭐야, 저거 시, 시체야? 뼈다귀 해골 있는데? 뭐 가봅시다. 뭔 소리야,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뭐 있는 것 같은데? 어?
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하노니 감히 어찌 미천한 귀신 따위가, 어? 존나 멋있어. 하, 역시 하, 제가 방금 귀신을 성불시켰습니다. 뭐야, 저 티비, 티비 있는데? 뭐 티비, 티비 있는데 뭐 아무것도 될 수 있는 게 없네요. 아, 좋았어. 뭐야, 저, 저기 옆에 뭐 있는데? 아, 불이다. 뭔 소리야? 괴물 소리. 저기 뭐야? 어, 성부와 성자와 성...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. 쪽지가 있군요. 그녀는 항상 완벽했다. 그녀는 평생 살 것이다? 그녀가 저 귀신 말하는 것 같은데? 또 귀신 소리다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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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, 내가 잘못했어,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으아, 아, 미안해. 으아. 아니야, 미안해. 내가 미안. 감히 미쳐난 귀신 따위가, 어? 어, 저리 꺼져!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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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라! 어, 이거 먹어라. 미안해. 살았다. 왜 귀신, 내가 귀신을 성불시킨 게 아니었나? 그럼 게임 방식이 뭐지, 이게? 어떤 게임 방식이지? 일단 방을 다 둘러보도록 하죠. 그녀는 힘들게 일했다? 어, 십자가 아닌가? 괴물소리. 이게 딱 왔던 곳인데? 오! 저리 가! 좋았어. 괜찮아요. 뭐 게임이 어떤 방식인지 잘 모르겠네. 어! 저리 가라! 아! 여러분들, 이게 저의 믿음이 다 부족해서 그럽니다. 어? 이 뻑큐를 날리면 귀신을 성불시킬 수 있는데 제가 뻑큐를 열심히 못 날려서, 어? 이렇게 못 날려서 어, 제가 죽은 겁니다. 여러분들 믿으세요. 근데 이게 게임, 뭐 게임 탈출하는 방법 같은 게 없나? 어, 그냥 뭐, 뭔 게임인지 잘 모르겠네요. 그냥 막상 걷고 있긴 한데 이게 뭐 어떤 게임인지 잘 모르겠는데.
뭐 있는 것 같은데? 의자인가? 글씨 적혀있고 뭐 라고 적혀있긴 한데 못 읽겠어요. 도트라서 이게 그냥 막상 걸으면 되는 건가? 어? 컴퓨터다. 야, 야, 타자 같은 거 못 치나? 뭐 어떻게, 어떻게 되지? She's dead, but she doesn't know it. 그녀는 죽었다. 하지만 그녀는 그걸 모른다. 어? 시계 소리. 싸우자 귀신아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하노니 이 빌어먹을 너 악의 무리가 감히 나를 현혹하려 하는구나. 여기 있다 귀신 새끼야. 엿먹어라 귀신아! 엿먹어라! 아! 좋아서 귀신을 물리쳤군요. 아, 이거 시간을 버티면 되는 게임인가? 아무런 단서도 없는 걸로 봐서는 시간 버티면 되는 것 같은데? 어, 시간을 한번 버텨봅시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하노니 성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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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자 성부. 안 할 거야. 어, 안 할 거야. 뭐 있던 게임이 다 있어? 어, 게임 안 합니다.